오, 운지기 들어왔다. 운지기 안녕. <laughs> 야, 얘 지금 운지기TV 구독 좋아요.
대박이다! 운지기TV 구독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온다 그랬는데 한 2년째 안 오고 있습니다.
맨날 영상 다 보고 있습니다.
운지기야, 운지기야, 형이 보내준 거 어때? 괜찮은 거 같아? 저희 제품을 보내줬거든. 우리 제품을 보내줬는데 피드백이 없어서 아, 별론가?
아,
진짜 한번 시간 맞춰서 가겠습니다. 네, 그거 와이프 쓰게 하려고요. 그것도 한번 인스타에 올리려고요. 일단 사용하는 중입니다. 와, 역시. 아, 진짜 근데 절대 저는 그거를 우리 운지기님이 올려달라고, 홍보해달라고 선물로 드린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제가 뭐 헬스 쪽에서 덕망 있는 분이시니까, 정말 유명한 분이시니까 이 제품을 한번 사용을 해보고 정말 괜찮은 제품인지 확인을 한번 받아보고 싶어가지고. 진심으로 안 올려도 돼, 진짜. 좋은 제품인지 아닌지만 좀 알려주시면 좋겠어요. 무게 어때?
무게요? 존나 무거워요.
<laughs> 그게 너의 인생의 무게다.
운지기님 나가셨나? 제가 그걸 보면서 스쿼트 자세를 또 한번 연구했거든요. 이렇게 해서 뒤를 당겨주고 다리 일자로 해가지고 돌리는, 얼마 전에 올린 영상이 있거든요.
운지기TV 구독 좋아요. 7명이라도 지금. 아이고 아이고. 형님 나중에 5천만원 헬스장 창업설로 인터뷰 촬영 가능하신가요? <laughs> 재밌을 것 같아요. 굉장히 가능합니다. <laughs> 언제든지 좋습니다. 근데 5천만 원이 아니라 500만 원이야. 헬스장 창업설 1탄은 500만 원으로 센터 만들기, 그리고 2탄은 2천만 원으로 센터 만들기. 이거는 이제 리모델링 한 건데, 이거 이제 전 버전이 이제 500만 원으로 센터 만든 거고, 그 다음에 지금 권선동에 2호점 낸 게 2천만 원으로 만든 거고, 500만 원으로 센터를 제가 오픈을 했죠. 그러니까 그때 수중에 있었던 돈이 500만 원이었어요. 내가 센터를 딱 차려야 되겠다라고 마음 먹고 제 통장에 있던 풀 잔고가 500만 원이었는데 그냥 나와서 제가 센터를 오픈을 했죠. 그 500만 원을 이제 시작으로. 사기 치신 거예요? 아니, 사기가 아니라
거의 사기 같은 일을 했죠.
네. 근데 그게 뭐 이런 거죠. 그러니까 장사가 되기 위해서는 일반 헬스장 같은 경우에 뭐 비용이 뭐 1억이 든다 라고 하면은, 왜냐, 이 1억이 들었을 때 뭐 몇 명이 온다, 그 1억이라는 인테리어와 모아 모아 해서 뭐 10명이 온다 라고 하면은 나는 500만 원만 드리고 나의 무언 다른 거를 이렇게 나의 이 금액적인 가치가 아닌 나 자신의 가치를 9,500만 원을 더하면 10명이 온다. 약간 좀 이런 느낌으로 돈을 많이 쓴다고 사람이 많이 오는 건 아니다. 약간 좀 이런 느낌으로 그냥 차렸어요. 근데 뭐 잘 됐죠. 순수 500만 원으로 창업하신 거예요. 그때 있었던 돈이 500이었고 제가 이 500으로 어떻게 상황을 만들어서 창업을 했죠. 그 영상이 있어요. 영상 보시면 알아요. 500만 원으로 헬스장 창업한 썰 보면 그 전에 버전이 500만 원으로 시작한 거야. 들었지?
그러니까 무시무시한 것 같아요.
네, 누구나 가능합니다. 100만 원만 있어도 돼요, 사실.
그러니까 얼굴이 다 한 거잖아요.
얼굴이 다 개새끼야! 그렇다고 얼굴이 못생겼다고 못하는 건 아니고 그런 거. <laughs>
관운남 지금 원래 어제 이병헌 관상 올리기로 했었는데 이병헌님 관상이 아직 편집이 다 안 돼가지고 그래서 오늘 아예 원래 이병헌 다음에 바로 바람둥이 관상인데 그러니까요.
이병헌이 먼저 나와야 되는데.
이병헌이 나오고 그 다음 이어서 바람둥이 관상인데 이러다가 오늘 바람둥이 관상부터 어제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아,
바람둥이 관상은 옛날에 이거 형이랑 이거 라이브 하면서 제가 한번 말한 적 있었는데
턱걸이도 있고.